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 편입니다.
왜다? 할 말 없어서 양치하고 있어요. 자려고.
<laughs>
지리는 척을 해봤습니다.
음, 지진, 지진, 지진 발생.
지금부터 하겠습니다.
<laughs>
지진이 끝났네요. 끝났네. 지진이
어, 나, 내, 내 캐릭터.
지진이 끝난, 아니, 지진이 끝났는데 아직 땅이 흔들리네요. 잠깐만. 우리 지금 다 떨어졌어. 빨리 옮기자.
내 트리!
야, 니 트리
가만히 있어, 여기. 알았어? 움직이지 말고.
음, 너무 움직였더니 잠이 오네요.
가만히 있어.
전 잘 거예요.
나도 같이 자.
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야? 냠. 아차. 냠. 야! 뭐냐고!
유전자. 어, 지진 발생 또 해.
내가 지진을 한 거야!
발풍송이었구나. 난 여기서 잘게. 절벽 떨어짐.
아!
아,
아무것도 없죠? 어, 나 언제 왔어? 나가! 이거 내 집이야! 왜 저의 사춘 무, 무.
소리 꾸며주려고 왔는데. 저의 사춘기 왔나봐. 우리 집을 떠나야 돼.
사춘기 아니, 사춘기 아니야. 나 일 학년이야! 사춘기 맞잖아. 지금 왔잖아. 진짜 일 학년인데.
끼우.
초일병.
<laughs> 풀병 맞잖아.
초일병이야. 나 진짜 일 학년이야.
응. 아야, 내 발.
무서워서 양치하고 있어요. 안 하려고요.
아, 난 이제 양치 다 했으니 옷을 사춘기 녀석아.
옷을, 옷을.
사춘기 녀석.
야, 난 그래 못생긴 녀석. 난 먼저 잘게. 넌 똥 싸러 가 이제.
나도
너, 너 아침에 일어났으면 똥을 싸야 돼.
자자. 똥 싸야지.